아, 그 이들 집안에 에브라, 에봇과 드라빔과 어, 조각한 신상과 녹여 만든 신상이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자 그들은 미가의 집에 있는 레위 사람인 그 청년에게 가서 인사했다. 무장한 단지파 사람들이 육백 명이 문 입구에 섰고 이들이 미가의 집으로 들어가 조각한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녹여 만든 신상을 집어들자 제사장이 그들에게 말했다. 무슨 짓이냐? 그들이 그들, 그에게 대답했다. 조용히 하시오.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어주시오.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좋소? 아니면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가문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좋소? 이에 제사장은 마음이 기뻤다. 이에 그는 에봇과 드라빔과 조각한 신상을 가지고 그 백성들 가운데 끼어서 함께 갔다. 그들은 돌아서서 떠났다. 아이들과 가축들과 소들을 그들 앞에 앞세웠, 그들의 앞세웠다. 아이고, 아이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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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마. 왔어? 우리 부모님? 아, 아, 그, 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파 빠져. 아, 머리야. 랄라, 랄라, 응? 안녕? 또 머리 위로 올라올라 그러지? <laughs> 응, 그, 어, 어디까지 했더라? 그들이 미, 어, 이에 제사장은 마음이 기뻤다. 이 그는 에봇과 드라빔과 조각한 신상을 가지고 그 백성들 가운데 끼어서 함께 갔다. 그들은 돌아서, 돌아서서 떠났다. 아이들과 가축들과 소들을 그들의 앞세웠다. 그들이 미가의 집에서 멀어졌을 때 미가의 집 근처에 살던 사람들이 모여 다른 사람들을 가까이 쫓아갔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보자 다른 사람들이 돌아서서 미가에게 말했다. 사람들을 이끌고 오다니 무슨 일이냐? 그가 말했다. 내가 만든 신들과 내 제사장을 너희가 가버렸으니 내게 무엇이 더 남아있느냐?
무슨 일이냐라고 너희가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단 사람들이 그에게 말했다. 너 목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성지에 갇힌 사람들이 너에게 와서 너 목숨과 너 가정의 목숨을 뺏을지도 모른다. 그러고 나서 단 사람들은 그들이 가던 길을 갔다. 미가는 그들이 자기보다 더 강한 것을 보고 뒤돌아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미가가 만든 것과 미가의 제사장을 데리고 라이스로 가서 평화롭게 조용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던 백성들에게 가서 그들을 칼로 죽이고 그 성읍을 불사했다. 그 성읍이 사돈에서 그 성읍이 시돈에서 멀리 떨어져 어떤 사람들과도 교류 없이 지내고 있었고 그 성읍이 또 베드로 베드로 호흡 근처 평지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구해줄 사람이 없었다. 그리하여 단 사람들은 성읍을 다시 짓고 그곳에 살게 됐다. 그들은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인 단의 이름을 따서 그 성읍의 이름을 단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그 성읍의 이름은 원래 라이스였다. 거기서 단 지파는 우상을 세웠다. 그 땅이 점령당할 때까지 모세의 손자요 게르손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아들들이 단 지파의 제사장이 됐다. 그들은 하느님의 집이 실로에 있는 동안 내, 내 미가가 만든 우상을 자기들을 위해 세워두었다. 레, 십구. 레위 사람의 첩이 능욕을 당해 죽음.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다. 한 레위 사람이 에브라임 산간지대의 외딴 곳에서 살고 있었다. 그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온 첩 하나를 얻었다. 그러나 그의 첩은 그에게 나쁜 일을 하고는 그를 떠나 유다 베들레헴에 있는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떠 가버렸다. 그녀가 그곳에 있은 지 사 개월이 됐다. 그녀의 남편이 그의 하인과 함께 당나귀 두 마리를 끌고 그녀를 가서 찾아가, 찾아가서 돌아오라고 설득했다. 오 일째 되는 날 그가 가롭고 아침 일찍 일어났다.
그러고 나서 어, 그 사람이 그의 첩과 그의 하인과 함께 떠나려고 일어나는데 그의 장인 곧 그의 여자의 젊은 아버지가 그에게 말했다. 자 보게나. 저녁이 다 됐네. 부탁이네. 하룻밤 더 머무르게. 여기서 하룻밤 더 머물면서 즐겁게 지내게. 그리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 길을 떠나 너 집으로 돌아가게. 그러나 그 사람은 하룻밤 더 머물지 않고 안장 어진 나귀 두 마리와 자기의 첩을 데리고 길을 떠나 여부스 곧 예루살렘 향해 갔다. 그들이 여부스에 와, 가까이 와서 한 역, 어, 성읍에 도착한 지 성읍에 도착하고 어, 가던 길을 계속 가서 해질 무렵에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 부근에 이르렀다. 그들은 기브아에 가서 하룻밤을 머물기 위해 그곳에서 길을 돌렸다. 저녁이 돼 노인을 노인이 일을 끝내고 들판에서 돌아오고 있었다. 그 사람은 에브라임 산간지대 출신으로 기브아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다. 그곳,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이었다. 그는 노인에게 어, 우리는 유다의 베들레헴에서 와서 에브라임 산간지대 외딴 곳으로 가는 길입니다. 근데 저를 광장에서 자기 집으로 데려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노인이 말했다. 당신이 평안해지기를 바라오. 그러나 어, 당신이 필요한 것은 내가 책임지겠소. 그저 광장에서 하룻밤 머무는 일만은 하지 마시오.